지금 보여드릴 것은 이제 허리디스크 환자분들한테 폼롤러 운동을 할 때 어떤 운동이 있는지 좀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허리부터 엉덩이, 허벅지, 종아리 순으로 이렇게 스트레칭 하는 방법을 좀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천천히 누워 보실게요. 이 상태에서 천천히 위로 오신 다음 이 상태에서 다리는 살짝 이렇게 꿇어주시고 골반만 왔다 갔다 이렇게 해서 자극만 주실게요. 막 굳이 너무 센 자극으로 이렇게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골반만 왔다 갔다 해도 충분히 허리에 스트레칭이 될 수 있습니다. 이 상태에서는 지금 이렇게 베드 위에서 하는 건 되게 위험하지만 제가 이렇게 옆에 있고 하니까 여기서 살짝 이렇게 하시고 저를 잡아주세요. 저를 믿으셔야 돼요. 그래서 살짝 옆으로 살짝 돌아주세요. 그쵸? 이 상태에서 천천히 이 상태. 힘드세요?
네.
안 돼요. 하셔야 돼요. 그래서 10초 왔다 갔다. 그래서 또 5초 휴식. 이렇게 해서 여기도 한 5세트 정도 이렇게 펴보세요. 이 상태에서만 이렇게 왔다 갔다. 지금 자극 오죠, 충분히. 네. 여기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. 굳이 여기도 막 여기 세워서 이렇게 밑으로 왔다 갔다 안 하셔도 되고 그냥 제자리에서만 이런 식으로. 여기도 똑같이 10초, 5초 이런 식으로 5세트. 종아리로 내려갔을 때도 여기도 마찬가지로 허리 빼시고 그냥 이 상태에서 왔다 갔다 여기도 이렇게만 해주시면 됩니다. 네.